음, 아직 아, 여기 아직 안 나오고. 그래서 아까 이제 버스에서 있어가지고 껐는데 싶었고. 그래서 뭐 장기 투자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음. 한화오션도 보면은 이천십오 년도, 십육 년도부터 뭐 트렌드 전환하는 이십일 년이 되기 전까지 음, 뭐 정확히 트렌드 전환이라고 하진, 그 밑에서 변동성이 셌으니까 뭐 어디서 발견했든 간에 뭐 어떤 사람은 한화오션이라는 기업을 이천팔 년도 이후에 발견했을 수도 있잖아. 음, 이천팔 년 이후에 발견했었다면은 이때도 뭐 많이 빠진, 빠졌거든요. 칠십 퍼센트 우상향 하다가 이렇게 뭐 전체 수익률도 이십, 이천일 년도 대비해서 십삼 년 동안 뭐 오백 퍼센트밖에 안 되고 이백 개월선에 다 왔으면은 뭐 그쵸? 아, 방송 이거, 이거 말고 차트 방송으로 할까? 음, 그게 낫겠다. 음.